한국 서버를 플레이하는 유저들은 하나같이 이런 말을 하곤 한다. 이 서버가 세상에서 가장 쓰레기야! 하지만 세상은 넓고 나는 현재 한국으로부터 구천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원주민들과 함께 있다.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지 좋아요와 함께 보도록 하자. 일단 첫 번째 매치, 사실 마지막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이 히어로라는 이름을 가진 버거형이 루인을 만신창이로 만들어 놓았다. 일 라운드 맵이 바인드가 잡혔기 때문에 일단 연막을 치지 말아달라고 부탁한 루인. 실제로 루인의 A숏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유저들이라면 도저히 뚫을 수 없는 환상의 손놀림을 자랑한다. 그냥 왔다 갔다 하나만 해도 두 명을 잡을 수 있었고, 심지어 아군 클로브가 루인의 뒤에서 쇼티를 가지고 대기했기에 부담감 없이 편히 적을 소탕할 수 있었다. 이렇게 세 명을 잡고 적의 뒤까지 잡았다면 라운드는 당연히 이겨야 하는데, 이야, 이걸 질 뻔하네? 이 라운드에는 밴달을 들고 전진해 나간 루인. 하지만 무슨 이유인지 아군 체임버가 루인의 앞을 발소리를 내면서 가다 죽어버리는 바람에 루인은 먼 길을 돌아가야만 했었고, 사이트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모든 팀원이 죽었다. 북미 서버를 하면서 이런 저티어 구간에서 일 대일 상황이 생기면 나도 모르게 패닉이 올 때가 많다. 적의 위치를 모르는데 내 핑은 백사십, 최소 열 배 이상의 핸디캡을 주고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머리를 빨리 굴리지 않아선 안 된다. 루인은 북미 서버에서 어느 정도 적응이 끝나서 사실 적팀을 one tap으로 도륙내는 단계까지 이르렀다. 그리고 심지어 팀원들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아군 체임버가 게임을 던지기 시작한다. 북미 서버를 플레이한 지 어언 육 일차, 이런 돌발 행동을 하는 원숭이들에 대해 자세히 분석해본 결과 간단 명료한 답이 나왔다. 그들은 그저 생각이 없을 뿐이다. 체임버는 수비 내내 죽는 것만을 반복했고 그 결과 팀원들의 포지션이 꼬여 라운드를 꽤나 많이 주게 되었다. 하지만 루인은 이조차 상종 범위 내의 행동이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는 플레이로 격차를 줄여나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시작된 공격, 아군 조합을 보면 척후대 없이 연막이 두 명이란 사실을 알 수 있는데, 그래서 사이트를 들어갈 때면 연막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였다. 팀이 A 사이트에서 B 사이트로 텔레포트를 타고 가자마자 남아있는 A 사이트의 적들과 싸워 이기고 심지어 B 사이트로 돌아가 클러치까지 성공한 루인. 아, 정말 이 정도면 질 수가 없다. 거기다 더해서 이 라운드 깡밴달 구매 후 이 킬로 승리의 쐐기를 박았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이었다. 그리고 만감이 교차하던 삼 라운드, 욕실을 혼자 파게 된 루인은 자리를 옮겨가며 세 명을 잡았고 마지막 킬을 하러 나가서 어그로까지 빼준다.
그럼 이제 뒤에 따라오는 팀원들의 트레이드가 있어야 하는데 이 제트와 오멘은 십사 라운드 통합 이십삼 데스다. 그리고 혼자 남은 클로브는 클러치를 못했다. 근데 갑자기 수비 내내 던지기만 했던 체임버가 클로브에게 욕을 하고 상황은 점점 미궁으로 빠져든다. 체임버와 클로브는 자존심 싸움 끝에 서로 게임을 던지기 시작했고 루인은 그 똥을 치우려고 욕실만 주구장창 하수구 청소를 강행했다. 하지만 혼자서 한다는 건 발로란트에는 통하지 않는 이야기. 설령 내가 캐리를 하는 판이더라도 그것은 팀원들의 보이지 않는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지 이렇게 네 명이 던지는 판은 뭘 할래야 할 수가 없다. 팀 클로브는 게임이 막바지에 다르자 너네 이기는 거 내 눈으로 절대 못 봐. 그냥 져. 역겨운 부캐 새끼. 갑자기 본인이 던지는 이유를 루인의 탓으로 돌린다. 어디 서버를 가든 정신병자는 있기 마련이라지만 현재까지만 본다면 한국, 아시아, 중국 이 세 가지 서버들을 모두 제치고 북미 서버가 트롤로 보유 랭킹 일 등을 차지했다. 점수는 십삼 점 떨어졌다. 두 번째 판은 로터스. 전판에 온기가 남아서일까? 루인의 플레이에는 그저 악밖에 남지 않았다. 일 라운드에 빠른 C전진을 통한 A 사이트 flanking을 강행했는데 오늘 에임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너무나도 맞돌이다. 핑이고 뭐고 그런 건 이제 중요하지 않다. 오늘도 결국 목표로 한다면 무조건 승급을 하는 것이 되겠다. 지금 현재 플래티넘 일, 영 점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최소한의 패배로 올라가는 것이 루인에게 있어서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된다. 오 라운드가 되자마자 갑자기 서렌을 치는 적팀. 팀이고 적이고 오늘은 제정신인 녀석들이 보이지 않는다. 십삼 대 영으로 이겼지만 점수는 이십팔 점. 이제 이 단 승급은 물 건너갔다고 보면 된다. 세 번째 판이었던 바인드부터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나오는데 일단 여기까지는 루인의 피지컬 하나로도 충분히 비빌만 했다. 하지만 첫 번째 판에 클로브가 언급했듯 이 서버는 부캐 문화가 굉장히 심각하고 적팀 세이지가 이십 핑을 가진 괴물 부캐였다. 저런 녀석한테 사이트를 준다면 모든 각이 먹힐 수 있기 때문에 수비에서는 먼저 나가거나 아니면 들어오기 전에 적을 다 죽이는 것이 답이었다. 라운드는 수비 동안 약 칠 점을 따게 된다. 하지만 이 뒤 공격 라운드에선 루인의 팀은 연속으로 팔 라운드를 패배해서 단 일 점도 따지 못한 채 게임은 패배한다. 마지막에 적팀 부캐 세이지가 남긴 이모티콘이 정말 루인의 심금을 울렸다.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자고 일어나서 다시 게임을 킨 루인. 접속하자마자 경고문 하나가 보이는데 어제 피바람이 불었던 탓일까? 라이엇의 집중 감시 대상에 내가 올랐다. 자고 일어나면 조금 괜찮겠지라는 조그만한 희망은 일 라운드를 하고 나니 싹 사라졌고 다시 루인은 소년 가장 모드로 들어가서 킬을 쓸어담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공격을 오 대 칠로 마무리했는데 실제로 수비 일 라운드를 루인의 셰리프로 이기게 되고, 그렇다면 이 라운드를 가져올 수 있으니 동점을 만들 기회가 생겼다는 것이다. buy 라운드가 되자마자 밴달을 사고 확정적 승리를 위해 mid로 나간다. 보통 eco 라운드에는 적팀이 천천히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mid에 있는 적을 잡았다면 소리가 나는 한쪽 메인 뒤까지 빠르게 먹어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총 세 명을 잡고 스파이크도 떨궈놨으니 그냥 A main으로 오면 무조건 게임을 이기는데, 적이 보이지 않지만 mid에 나가서 대주고 그걸 보고도 오는 걸 못 잡고 심지어 한 명은 buy 라운드에 잠수를 타버린다. 지금 이걸 영상으로 보는 여러분들은 잘 체감이 안 될 수도 있지만 모두 하루, 아니 단 세 시간 만에 일어난 일들이다. 그렇다고 수비를 잘하느냐? 그건 당연히 아니었다. 이제는 루인도 슬슬 체력이 떨어져 가기 시작한다. 루인이 이 상황에 할 수 있는 건 정말 없다. 사이트에서 기다린다면 팀원들의 hard baiting으로 죽을 것이고 mid에 나가도 ping이 밀려 승산이 높지 않다. 하지만 사이트에 있다가 죽으면 아마 팀원들의 가족을 호되게 꾸짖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나가서 싸웠다. 뭐 여러 명을 잡아도 baiting을 당하는 대우는 달라지지 않았지만 말이다. 그래서 결국 오늘은 패배만 기록하고 플래티넘 일 영 점으로 돌아왔다. 일 일 일 승급을 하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핵심인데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다. 일 일 일 승급 영상 공략인데 이 단 승급이면 하루 쉬어도 되지 않나요? <laughs> 좋아요 부탁한다. 못 이겼다면 밥이라도 만들어 처먹어야 한다. 오늘 요리해볼 건 샤브샤브인데, 참고로 샤브샤브 인생 처음으로 요리해본다. 레시피는 백종원 선생님 따라했고, 처음에는 뭔가 국이 좀 이상해서 이게 뭐지 싶었는데 나중 가니까 때깔 괜찮더라고요. 참고로 지인들한테 보내니까 짬통같이 생겼대. 이거 하려고 다이소에서 부랴부랴 다 사왔는데 두 번 다시 안 해먹어.